안녕하세요. 주간 뉴타운 4월 셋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4월 셋째 주에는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두 건이 지금 거래가 되었는데요. 상가 매물 한 건이 급매로 프리미엄 5억 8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 다가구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6억 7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아현 3구역 같은 경우는 4월 셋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많은 이제 실거래가가 올라왔는데요. 올해 들어서 뭐 한 주에 이렇게 실거래가가 많이 올라온 거는 이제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실거래가는 지금 올라왔지만 이제 계약일 기준으로 보면 대부분 이제 3월하고 4월 초에 이제 거래된 걸로 보이는데요. 재개발 같은 경우도 이제 3월 셋째 주에 거래가 터졌었고, 비슷한 시기에 이제 아파트들도 이제 거래가 좀 터진 걸로 보입니다. 재개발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이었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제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갭투자 금액들이 많이 좀 줄어든 상태에서 미국발 금리 인하 소식이 이제 트리거가 되어서 거래가 많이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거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 두 건이 거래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상가 매물이고요. 평가금액, 감정가액은 4억 2천, 프리미엄은 5억 8천, 급매로 이제 거래가 된 거고요. 매매가액은 10억, 보증금 1억에 월세 30만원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9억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가구 매물인데요. 감정가액은 3억 9,650, 프리미엄 6억 7천, 매매가액은 10억 6,650, 보증금 2억 7,500에 월세 70만원이 들어서 초기 투자금 7억 9,150만원이 들어갔습니다. 북아현 3구역은 4월 셋째 주에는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프리미엄 흐름을 보시면 먼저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는 4월 셋째 주에 두 건이 거래되긴 했지만 프리미엄 5억 8천짜리는 이제 급매로 거래가 돼서 통계에서 뺐고요. 그래서 이제 다가구 매물 한 건이 프리미엄 6억 7천에 거래가 돼서 4월 셋째 주 북아현 2구역 프리미엄은 6억 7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아현 3구역은 4월 셋째 주에 거래된 내용이 없어서 전주와 동일하게 프리미엄은 5억 5천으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거래 내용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편한 세상 신촌 1단지에서 59.85제곱미터가 3월 21일에 2층이 12억 3천에 거래가 되었고, 84.59제곱미터가 3월 30일에 20층이 14억 7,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84.98제곱미터가 4월 10일에 1층이 13억 4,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 2단지에서는 59.85제곱미터가 4월 9일에 13층이 13억에 거래가 되었고, 3단지에서는 59.96제곱미터가 4월 6일에 12층이 12억 9천에, 84.93제곱미터가 3월 27일에 19층이 15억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단지에서는 59.90제곱미터가 3월 29일에 29층이 13억 8,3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힐스테이트 신촌 같은 경우는 84.95제곱미터가 4월 4일에 12층이 13억 9,500에 거래가 되었고, 59.84제곱미터가 4월 13일에 17층이 11억 7천에, 마찬가지로 59.84제곱미터가 4월 18일에 6층이 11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인근 아파트 거래 내역 보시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1단지에서 59.92제곱미터가 3월 23일에 7층이 13억 6,800에 거래가 되었고, 84.59제곱미터가 3월 30일에 12층이 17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단지에서는 84.59제곱미터가 3월 21일에 16층이 18억 2천에 거래가 되었고, 59.96제곱미터가 3월 15일에 7층이 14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포 포레스티 자이는 84.96제곱미터가 3월 23일에 17층이 19억 4천에 거래되었고, 114.91제곱미터가 3월 29일에 7층이 25억 2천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마포 그랑자이는 84.98제곱미터가 4월 3일에 11층이 18억 3천에 거래가 되었고, 마찬가지로 84.98제곱미터가 4월 11일에 6층이 17억 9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촌숲 아이파크는 59.75제곱미터가 4월 6일에 11층이 13억 7,800에 거래되었고, 59.37제곱미터가 3월 30일에 19층이 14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9.75제곱미터가 4월 13일에 17층이 13억 6천에 거래가 되었고, 84.90제곱미터가 3월 18일에 4층이 15억 5천에, 84.66제곱미터가 3월 21일에 8층이 16억 3천에, 84.93제곱미터가 4월 5일에 7층이 17억 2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